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십삼일 삼백육십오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이사야 오십삼 장에서 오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오십이 장 후반부에서 메시아가 수난을 통해 도리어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실 것이라는 사실이 언급되는데, 이어서 오십삼 장에서는 메시아의 낮아지심과 수난 그리고 그로 인해 성취될 대속사역이 감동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십삼 장은 이사야서 가운데 가장 뛰어난 예언의 내용을 가지고 있는 장들 가운데 하나로 성경의 가장 핵심 주제인 인간의 구원을 위해 이 세상에 오셔서 죽으실 메시아를 예언하고 그의 고난받는 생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대언자는 이스라엘이 종을 가치없게 여길 것이라고 기록합니다. 이에 대해 남은 자들 가운데 믿음을 소유한 작은 수의 사람들은 애통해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질고와 간고를 겪고 멸시를 당한 종을 능멸합니다. 비록 백성이 제때에 깨닫지는 못했지만 결국은 종이 그들의 죄를 대신 짊어졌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종은 의로우셨지만 다른 사람들의 죄악을 위해 기꺼이 죽으셨습니다. 종의 고초와 죽음은 명백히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종을 높이십니다. 오십사 장은 종의 노래가 계속 이어지는데 이스라엘이 구원받는 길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이 수적으로 많은 성장을 보게 된다는 말씀이 전해지는데 백성들의 수가 성장된다는 것은 그만큼의 힘과 세력을 가지게 됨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 나라에 흩어진 백성들을 다시금 모으실 것이며 다시는 같은 방법으로 땅을 황폐화시키지 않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이 겪었던 모든 고난은 지나가고 평화로운 미래가 약속되는데 이스라엘의 자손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교육을 받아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십오 장은 구원의 초청장으로 유명한데 하나님은 죄인인 인간에게 영적 각성을 촉구하시며 하나님께로 속히 돌아올 것을 촉구하십니다. 이사야는 목마른 자들과 돈 없는 자들은 와서 마음껏 물을 마시고 공짜로 포도주와 젖을 가져가도 좋다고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자들은 좋은 것을 배불리 먹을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모든 성도들은 다윗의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을 약속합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기를 강력히 권면합니다. 이어 성도들에게 확신을 주는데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베풀 만한 크신 능력을 갖고 계시며 하나님의 구원 행위는 실제로 효력을 갖고 있고 하나님의 구원 행위의 결과로 성도들은 인생의 큰 기쁨과 감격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전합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는 우리의 범법들로 인해 부상을 당하고 우리의 불법들로 인해 상하였노라. 그가 징벌을 받음으로 우리가 화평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고침을 받았도다. 이사야 오십삼 장에는 장차 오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는 예수님이 우리의 범법들로 인해 창에 찔리시고 우리의 불법들로 인해 몸이 상했다고 말하며 예수님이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고침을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죄를 지은 것은 우리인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구원자로 오셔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대신하여 하찮은 피조물인 사람들의 손에 결박을 당하시고 침뱉음과 주먹질을 당하시고 온몸이 찢겨 피투성이가 되도록 채찍에 맞으시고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십자가의 형태를 짊어지고 쓰러지고 쓰러지며 골고다 언덕을 끌려가셔서 십자가에 달려 손과 발에 못 박히시고 옆구리에 창을 찔리시고 여섯 시간 동안 온몸이 찢겨나가는 극심한 고통과 호흡곤란을 겪으시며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우리가 받아야 할 사형의 벌을 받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러 주셨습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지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율법에 따라 자신의 죄를 대신하여 죽을 속죄의 제물을 드림으로 죄를 용서받을 수 있었습니다. 속죄의 제물은 한 번의 죄를 용서받는 일회용 제물이어서 죄를 지을 때마다 반복적으로 제물을 드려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속죄의 제물을 바치라 하신 것은 장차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셔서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실 구원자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태어나셨고 그분께서 창에 찔리고 상하고 채찍에 맞고 십자가에 못 박혀 자신의 몸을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한 속죄의 제물로 내어주심으로 모든 사람의 모든 죄들이 단번에 용서를 받았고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영원히 멸망할 죄인이었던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심판과 멸망에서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예수님께 담당시키셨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한 속죄의 제물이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의 삶이 끝나는 날까지 항상 백골난망의 심정으로 감사하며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 예수님을 믿고 모든 죄를 용서받고 무서운 심판과 영원한 멸망에서 구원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는 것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팔월 십삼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